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집에서 브런치를 <laughs> 먹을 건데, 집에 있는 에스프레소 머신 요거 한번 사용하는 거를 한번 촬영해 보려고 그래요. 예. 일단 뭐 입문용으로 일단 뭐 집에서 간편하게 즐기려고 이제 그렇게 비싼 제품은 아니지만 이제 구매를 해서 사용하고 있는 중이고요. 예. 이거를 그러니까 저도 이제 커피를 이제 굉장히 이제 즐기는 편이긴 한데, 예. 전문가처럼 이렇게 많이 아는 건 아니어서, 예. 이게 만드는 법도 뭐 그냥 비전문가죠, 어떻게 보면. 예. 그냥 제 나름 제 입맛에 맞게끔 하는 거라서. 예. 근데 일반적으로 집에 캡슐도 있고 이제 믹스 커피도 있고, 예, 무설탕 믹스 커피도 있고 한데, 확실히 요 에스프레소 이거 내려 먹는 게 조금 진하다고 해야 되나, 맛이? 예, 깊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맛이 좀 나고, 그다음에 크레마 나중에 뭐 그 영상 보시면 나올 테지만 이 크레마가 생기긴 한데, 뭐 일단 뭐 리뷰들 보면은 이제 뻥 크레마라고 하는데, 크레마를 이제 억지로 만들어서 이제 발생시킨 크레마라고 하는데, 일단 그 부분도 좀 보여드리긴 할 건데, 저는 어쨌든 제 입맛에 맞으니까, 예, 마음에 들어요. 어제 이거를 사왔어요. 저기 마트에 갔다가 브라질 세라도 NY2 요 커피를 원두를 사왔는데, whole bean을 일단 그래서 시식도 할 겸, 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그라인더는 뭐 많이들 전동 쓰시긴 하는데, 저는 그냥 수동이 좋더라고요. 예. 가는 맛도 있고 재미도 있고, 뭐 힘들다고 하시긴 하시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힘들진 않거든요, 저는. 예. 예, 꽤 금방 갈려요. 예, 금방 갈리더라고요. 금방 갈리는데, 감성 있잖아요, 이게. <laughs> 약간 수동으로 하는 게, 예, 이렇게 금방 갈리더라고요. 요거를, 예, 제가 혼자 마실 거니까 원컵으로 하는데, 그 뻥 크레마라고 하는 게 요 부분에 보면 요 portafilter 안에 이제 그물망이 있는데, 얘가 이제 크레마를 좀 일부러 억지로 생성시켜 준다는 그런 것 같더라고요. 예, 저도 봤을 때. 일단 원래 그 에스프레소 1인 기준이 보면 대충 뭐 전문가분들 말씀하시는 게 뭐 16g에서 20g 정도 이제 넣으라고 돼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집에 제가 전자 주방 저울이 없어서 살까 요즘에 고민 중이긴 한데, 예전부터 고민하고 있었는데 사진 않았어요. 괜히 집안에 이제 짐들이 자꾸 늘어나는 것 같아서. 그리고 딱히 그렇게 정확하게 잴 필요가 있을까 생각했었는데, 일단 뭐 원두는 한 요 정도? 예, 그 컵에 저희 자세히 보면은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예, 눈금은 아니고 이제 그 선이 있거든요. 그 선 정도 넣으면은 딱 맞더라고요, 저는. 예, 그런 다음에 tamping을 하고, 예. 뭐 tamping도 뭐 전문 기구가 있다는데 좋은 거. 저는 이제 그냥 요 같이 들어있던 플라스틱 tamping으로 tamper로 합니다. 그리고 전원을 넣어주고, 조금 일찍 전원을 넣어놓을 걸 그랬네요. <laughs> 이게 전원을 인가하면은 이제 온도가 이제 올라가요. 이제 내부 온도가 올라가죠. 올라가서 이제 에스프레소를 이제 추출할 수 있는 그 온도까지 올라가면 약 90, 한 2, 3도 그 정도가 뭐 최적의 온도라고 제가 얼핏 보긴 했는데, 예, 그 정도 되면 어쨌든 90, 80도 넘어가 90도 넘어가게 되면 이제 추출할 수 있게끔 되더라고요. 요 파란불이 들어오는데, 예, 시간이 좀 걸리네요. <laughs> 네, 불이 들어왔습니다. 일단 제가 추출 버튼을 누르고, 이게 반자동 머신이라서 완전 자동이 아니라서 추출량은 수동으로 이제 꺼줘야 되더라고요. 예. 꺼줘야 되는데 일단 two shot 놓고 추출할 때는 한번 누르고 굳이 안 꺼도 거의 딱 맞게 들어가던데, 이제 one shot일 때는 중간에 꺼줘야지 이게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이제 에스프레소가 이렇게, 예, 크레마가 많이 나왔는데 이게 뻥 크레마라고 하더라고요. 예, 근데 저는 맛있어요. 근데 예, 부드럽네요. <laughs> 맛있고. 일단 이렇게 해서 이제 제가 만든 브런치, 뭐 간단한 샐러드하고 베이컨 요 같이 좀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를 네, 이렇게 해서 저의 브런치가 완성됐습니다. 저는 이제 이 에스프레소 커피를, 에스프레소뿐만이 아니라 이제 커피를 마실 때 약간 기름진 음식하고 먹으면 맞더라고요. 좋더라고요. 예. 그 뭐라고 해야 되나, 그 기름진 음식 먹을 때 이제 탄산음료 찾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이제 기름진 음식하고 커피가, 예, 제 입맛에 맞습니다. <laughs> 예. 일단 그래서 뭐 간단하게 이제 맛있어요. 좋아요. Good.